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3년 1월 2일 오후 4시가 좀 넘은 시각인데요. 제가 연말에 그래도 1년치를 좀 정리를 할까 하다가 안 했습니다. <laughs> 예, 안 했고, 연말연시 이런저런 약속들도 많고 그렇죠. 예, 그래서 정리를 하려다가 굳이 이런 흐름의 어떤 연속선상에서 과거의 정리보다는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전망이 더 좋을 것 같아서 연말에 굳이 정리는 하지 않았고요. 예, 마침 오늘 조금 장이 이제 막 끝난 지 얼마 안 된 시간이지만 향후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흐름을 잠깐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늘 그렇듯이 코스피 종합주가지수 30분봉 차트를 가지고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한치 앞을 모르는 존재지요. 인간이란 존재가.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이 흐름을 보고 이 다음의 흐름을 이제 예측을 해보는 건데, 미래를 예측한다는 것이 1분 1초 앞도 제대로 바라볼 수가 없죠. 그래도 계속 도전을 하고 노력을 하고 이렇게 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2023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이제 12월 제가 마지막으로 찍은 게 25일 날 찍었더라고요. 25일 날, 그러니까 25일이 이제 일요일이었으니까 금요일 23일 것까지 해서 얘기를 하고 끝났습니다. 그때 이런 말씀을 드렸죠. 2300선 부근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반등은 나올 것이다. 100단위이기 때문에 나올 것이고, 흐름은 그렇다고 해서 아직 상승 전환의 흐름은 나오지 않은 거죠. 이쪽에서 한번 나올 뻔했죠. 아주 모양이 좋지는 않지만 어쨌든 쌍바닥이 만들어졌고 돌파를 하면 이쪽에서 조금 위로 가는 걸 볼 수도 있었을 텐데 돌파를 못했습니다. 걸렸죠. 그리고 나서 바로 다음날 갭하락을 해버린 거죠. 예. 물론 이것의 기준은 이미 이 저점이 새로 생성되는 이 순간에 이거는 이미 깨졌습니다. 예, 이건 이제 기준으로 삼을 수가 없는 거죠. 없고 다시 여기서부터 다시 봐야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돌파를 했다면 2400 정도까지도 기대를 할 수가 있었겠죠. 근데 못하고 다시 저점이 다시 낮아지는 모습을 보였고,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2300선 또는 그 이하로 내려갈 가능성이 있는 거죠. 하지만 어쨌든 100단이기 때문에 2300선 부근에서는 반등이 있을 것이다 정도에서 끝냈습니다. 그럼 우리 시장은 어떻게 흘렀을까요? 26일로 가보겠습니다. 26일 아침에 이렇게 시작을 했죠. 그리고 낮아지면서 2300 부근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반등을 시작을 했죠. 여기 저점이 2304.20이기 때문에 2300을 터치를 하진 않았죠. 터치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돌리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이 라인도 봤었죠. 요 라인, 요 저점 라인들 여기 정도까지도 내려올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2300선 부근에서는 반등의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봤는데 26일 날 올라가고 이제 27일도 이제 올라갔다가 밀렸죠. 예, 요 갭 하단 부근에서 밀렸습니다. 밀렸더라도 뭐 여기선 쌍바닥이니까 돌파를 하면 그래도 잠깐 위쪽으로 볼 수는 있겠죠. 그런데 그런 흐름보다는 좀 어지러운 흐름을 보이는 하루 종일 뚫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내려가지도 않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쌍바닥 자체가 그렇게 모양이 좋지가 않죠. 지난번에 얼핏 말씀드렸습니다만 이런 정도는 나와야 이렇게 눈에 확 띄는 쌍바닥이 나오고 돌파가 나와야 위쪽으로 좀 볼 수 있을 텐데 그런 모습도 아닙니다. 약한 모양이죠. 재하락의 가능성이 높고 또 하락하게 된다면 이전 2300을 뚫고 내려가는 거죠. 그렇게 진행이 됐고 28일 날 아침에 28일 아침에 갭하락으로 빠졌습니다. 물론 이제 배당락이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빠진 폭이 컸을 수도 있겠지만 어차피 큰 흐름상 뚫리면 빠지겠죠. 더 아래로. 너무 뭐 배당락이니 뭐 이런 데 신경 안 쓰셔도 흐름상으로 어차피 뚫고 내려가는 거다. 뚫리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에는 어디쯤 갈 것인가? 그렇다면 다음에는 요 빨간 선, 예, 요 부분까지 내려가겠죠. 이 라인이 2215포인트 정도까지 내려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며칠간의 흐름으로 인해서 거의 도달을 했습니다. 이렇게 28일, 그 다음에 29일 빠지고, 29일이 이제 납회일이라 그래가지고 마지막 날이죠. 예, 거래 마지막 날, 30일 하루 쉬고, 그리고 오늘 이렇게 시장이 끝났습니다. 오늘은 첫 거래일이기 때문에 첫 거래일은 10시에 시작을 하죠. 10시에 시작을 해서 끝나는 시간은 똑같습니다. 3시 반까지. 근데 오늘 여기 닿았다면 여기서도 이제 반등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아직 닿진 않았죠. 따라서 조금 더 내려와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저점까지 빠질 수가 있는 거죠. 이걸 뚫고 내려오게 된다면. 따라서 여기서는 진짜로 쌍바닥을 강하게 좀 만들어 줘야 됩니다. 강하게 만들어 주고 돌파를 해야 간신히 2300선까지라도 회복을 할 수 있겠죠. 그렇지 않으면은 또 이렇게 내려가게 됩니다. 내려가게 되면 그 다음에는 목표치는 여기쯤 될 건데요. 여기가 대략 2550, 60, 70 정도 되겠네요. 예, 2070선 정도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여기 이제 저점이 있기 때문에 저점에서는 이제 저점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죠. 내려오다가 여기서 뭐 반등을 하고 여기서부터 뭔가 만들 수도 있겠지만은 뚫릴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이 근처까지 온다면. 반등을 하더라도 여기 정도까지 내려가서 반등을 할 가능성이 있고요.
수치를 좀 보겠습니다. 여기가 2215, 여기가 2068, 뭐 2070 정도, 그 다음에 2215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라인은 좀 중요한 라인인데요. 이 라인은 여기를 진짜로 지키지를 못하면 진짜로 이렇게 빠지고 시장은 조금 암울해지겠죠. 예. 2000선이 목전이라 2000선이 위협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강하게 최소한 이런 모습이라도 나오지 않는다면 힘들어지죠. 그럼 우리 시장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2000을 다시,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2000을 다시 뚫으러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좀 주의하시고요. 그래서 이 라인이 중요한데 이 라인이 지켜질지 어떨지는 지켜봐야겠죠. 이 라인 뚫리면 뭐 중간에 뭐 내려가다가 반등이 오더라도 조심하셔야 될 겁니다. 다음 추가 하락을 위한 반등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 조금 올라간다 그래가지고 너무 뭐 희망을 기대를 갖지는 마시고요. 예, 올라가더라도 내려올 가능성이 있는 그런 모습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이 부분에서는 진짜 이렇게 좀 쌍바닥이 좀 강하게 최소한 이런 모습이라도 좀 나와 준다면 좋겠는데, 뭐 나온다는 것 자체보다도 돌파를 해야겠죠. 예, 돌파를 해야 이런 정도까지라도 기대를 할 수가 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분봉으로 본 단기적인 흐름은, 단기적인 예상은 뭐 이렇습니다. 따라서 이 라인에서 이 모습이 안 나오면 돌파까지, 예, 돌파까지 나와야 됩니다. 돌파가 안 나온다면 쌍바닥만 만들어 놓고 여기서부터 다시 아래로 내려칠 가능성이 있고, 전저점이니까 이 부분에선 한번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데 뚫릴 가능성이 높다. 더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전하고는 조금 제가 줄을 긋는 게, 여태까지는 계속 이 50포인트 단위로 말씀을 드렸었죠. 예. 이 이후의 흐름도 이렇게 될 가능성도 있겠지만은 뭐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여기까지 내려오기 전에 여기서 뭔가를 돌릴 수도 있겠다. 잘하면. 근데 그 돌리는 모양이 시원치가 않으면 돌리는 목적은 더 높은 곳에서 떨어뜨리기 위해서 돌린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는 거죠. 최소한 이렇게 눈에 띄는, 뭐 여기도 눈에 띄었지만 이거는 올라오다가 막판에 벌어진 일이고, 여기서는 다시 뭐 여기를 뚫고 올라가려는 시도를 한 거기 때문에 최소한 이런 모습이라도 나와야, 그러니까 눈에 띄는 거죠. 눈에 띄는 쌍바닥입니다. 이런 모습이라도 나와야 여기서부터 뭔가를 돌릴 수도 있겠다. 하지만 이런 모습조차 안 나온다면, 안 나오고 여기서 여기 같은 요런 찌질한 쌍바닥 이런 게 나온다면 좋지 않다. 여기서도 좀 찌질하게 나왔죠. 이런 건 좋지가 않다. 적어도 눈에 딱 띄는 쌍바닥이 나올 때까지는 조금 시장을 관망하고 바라만 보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하방으로의 예상은 여기서 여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이게 뚫리면 여기까지도 봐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간단하게 오늘 시황은 마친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새해 2023년 새해가 밝았고요. 뭐 아직 띠가 바뀐 건 아니죠. 띠는 음력 기준으로 바뀌고 섣달 금음날 기준으로 바뀌는 거기 때문에 아직 무슨 해죠? 올해 토끼해인가요? 예. 예. 아직 띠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냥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말씀만 전하고, 예.
무슨 계묘년인가요? 계묘년은 아직 오지 않았죠. 예, 우리 설이 지나야 오는 겁니다. 예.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천천히 좀 진행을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암울한 시기가 지속되겠지만 그동안에는 뭐 투자를 크게 하지 마시고, 예, 현차를 보유하시는 게 좋겠지요. 억지로 이런 하락장에서 올라가는 종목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피곤하니까 시장이 좀 좋은 모습을 보이면 그때부터 들어가는 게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오늘 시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